우리 모두는 한 사람의 병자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병자들입니다. 언젠가는 죽게 되는 병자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한 병자가 있었다로 시작합니다. 한 사람의 병자. 그 사람은 마리아와 그의 자매 마르다의 오빠 되는 나사로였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예수님이 매우 사랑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3절에 보면 그 누이들이 사람을 예수께로 보내어서 말하기를 주님 보십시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아직 나사로가 죽기 전이고 정말 급했던가 봅니다. 그런데 나사로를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병들어 앓고 있고 한 사람이 병자로 살아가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물론 나사로의 경우에는 그 여동생 마리아가 언젠가 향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 붓고 회개의 눈물로 예수님의 그 죽음을 위하여서 헌신했던 그것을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형제들도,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섬기지 아니하는데 우리 마리아라는 여성이 얼마나 자신의 시집가기 위해서 준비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 붓는 그 정성을 보시고 정말 가족과 같은 정을 예수님께서 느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그 마리아와 그의 언니 마르다 그리고 그 오빠된 나사로와 함께 참 가족과 같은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며 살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과 그때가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우리 성도는 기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고쳐달라고, 또 죽게 되었기 때문에 더더욱 기도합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면 좋겠지만 우리는 급한 일이 있을 때 기도합니다. 그런데 급한 일이 있을 때라도 기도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특권이고 우리 성도가 가장 잘하는 일 가운데 하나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되었는데 기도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만큼 영이 죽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앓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을 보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빠가 죽어가고 있으니 고쳐주시옵소서.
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면 기도가 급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 허물어질 때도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내가 사랑하는 이 교회가 약해지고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을 찾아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연약합니다. 연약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고쳐주시옵소서. 예? 그런데 예수님께 기별을 보냈지만은 예수님의 반응이 심드렁합니다. 6절 보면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앓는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계시던 그곳에 이틀이나 더 머무셨다. 진짜 급박하게 지금 생사가 오가는 그런 시간임을 알렸을 것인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틀이나 더 유하셨어요. 사랑하는 가족 같은 그런 나사로 아닙니까? 골육 지친들보다도 더 아끼고 사랑했던 나사로입니다. 그 나사로가 앓고 있는데 그 기별을 들었는데 그 기별을 듣고도 이틀이나 더 머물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하기는 했는가 의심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내 삶이 허물어지고 있을 때 주님을 간절히 찾는데 주님께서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는 그런 경우와 같습니다. 정말 절박하게 주님께 호소합니다. 주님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고쳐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살 길이 막막합니다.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아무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했을 때 그 기도는 지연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즉시 응답받지 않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런데 기도가 지연된다는 것은 내 생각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 일을 잊지 말아라. 여러분, 즉각적인 응답이 내 뜻이지요. 기도한 즉 바로 들어주시면 하나님 살아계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간증할 거리도 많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내 생각에 천년을 지난 듯이 되었을 때 이루어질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지연시키실까요? 분명히 응답을 하시는데 왜 이렇게 지연시키는 것입니까? 왜 애를 이렇게 태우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이 지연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받기 위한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왜 기도를 들어주시지요? 나를 위해서 들어주십니다만은 나를 위해서 들어주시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뜻은 나사로 마리아에게 있어서 기도하는 뜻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나사로가 당장 고침받는 것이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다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어떤 영광입니까? 나사로가 당장 나으면 그냥 병자 하나가 낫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 수많은 병자들 그렇게 죽어가다가 살아나는 그것도 큰 기적이지만은 그렇게 살아나는 그런 고침받는 기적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만일 나사로가 죽어서 나흘이나 지나면 사람이 썩지요. 부패하는 냄새가 진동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사람이 죽어서 부패되어 가는데 다시 살 거라고 기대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 나사로가 살아난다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되십니까? 그냥 병든 사람 하나 고치는 의사 정도가 아니라 사람의 생과 사와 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영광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편에서 기대할 하나님 뜻은 내 생각을 넘어섭니다. 내 생각은 병든 자가 고침받는 정도지만 하나님의 뜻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입니다. 이 정도 기적이라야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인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11절 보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이 들었다 주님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그런 것입니다. 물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는 말은 그것을 그가 죽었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만 제자들은 듣기에 아, 잠들었으면 깨우러 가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이 말씀의 참뜻은 하나님께서는 죽은 사람 살리는 것이 잠든 사람 깨우는 일만큼 쉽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죽은 사람 살리는 것이나 자는 사람 깨우는 것이나 같은 일이에요.
기적은 우리 편에서 기적이지 하나님 편에서는 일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뭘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 한마디로 지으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생겼고, 이 빛에 낮에 다스리는 빛이 있고 밤에 다스리는 빛이 있으라 하니 해가 생기고 달이 생기고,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적은 우리 편에서 기적이지 하나님 편에서는 그저 주님의 한 성품이 또 그 능력이 나타나는 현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 한 것처럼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죽은 사람 살리는 것을 자는 사람 깨우러 가는 것만큼 능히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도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키시는 주님이신 줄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이 100세나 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어요. 이삭을 선물로 받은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이라 했는데, 로마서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자기의 몸이 죽은 것을 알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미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주님께서 응답하셨다 약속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적을 믿어야 됩니다. 아, 주님께는 죽은 사람 살리는 것이 자는 사람 깨우는 만큼이나 일상이구나. 일상이구나. 문제는 때입니다. 언제냐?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극대치가 되었을 때에 그 기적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기도하는데 기도가 즉각 응답을 받지 않을 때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것은 정말 하나님만이 하신 일이라고 하실 만큼의 놀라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 믿음을 가지고 저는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지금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 나사로가 다 알아가는데 주님 오시지 않는 것 야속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아, 주님께서 나사로가 죽어서 냄새가 날 그때에 살리실 정도의 그런 놀라운 영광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보면은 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즉각 응답하지 않으신가? 그것은 보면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신뢰지요. 근데 신뢰는 인내를 항상 전제합니다. 인내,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은 그 믿음은 항상 인내를 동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할 줄 믿습니다 할 때는 그 믿음은 인내입니다. 아, 그 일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증거 보이지 않아도 귀에 소리 들리지 않아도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곁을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기까지 기다리셨습니까? 예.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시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오늘 16절 말씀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틀이 지난 다음에 이제 유대 지방으로 가자라고 말씀합니다. 당장 나사로의 집으로 가자 하지 않으시고 유대 지방으로 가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말합니다. 8절에 보면 방금도 유대 사람들이 선생님을 돌로 치려고 했는데 다시 그리로 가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현실이에요. 그쪽 유다 지방으로 가면 돌로 쳐 죽임을 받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왜 다시 유대 지방으로 들어가려 하십니까? 죽으실 작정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여러분 죽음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언제나 죽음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다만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을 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언제나 죽음을 준비를 하셨지만은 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히 드러날 때까지 기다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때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에 등장하신 부터 3년이 지난 시간이었어요. 그 가운데 언제든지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를 부활식 십자가에 죽게 하실 뿐 아니라 다시 부활의 영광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께 최선의 영광을 돌릴 그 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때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는 그때입니다. 15절 보면 내가 거기에 있지 않은 것이 너희를 위하여 도리어 잘된 일이다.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믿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는 그 시간까지 주님께서는 기도의 응답을 멈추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 그의 오빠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주님 왜 오지 않으십니까? 왜 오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불평 원망할 수 있었지만은 그동안에 나중에 나타난 결과지만 그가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실하게 믿고 일생 동안, 여러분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일생 동안 뭐 했겠습니까? 뭐 했겠어요? 아, 다시 살아났으니 건강할 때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자, 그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다시 살아났을 때는 남은 생은 덤으로 받은 인생이라 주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좋은 가족 정도가 아니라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온 천하에 전하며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응답이 속히 오지 않을 때, 아, 주님께서 나의 믿음을 키우시는 순간이구나. 마침내 기적을 나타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 천하에 증거할 수 있도록 나의 믿음에 연단을 주시는 시간이구나. 그러면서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신 말씀 그대로 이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 기도 응답의 지연이 있을 때 특별히 기도를 멈추지 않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시험을 받고 넘어지는 때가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는다 해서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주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사람, 그가 마침내 기적을 보게 되고 그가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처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참 능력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힘겨운 현실이 있습니다. 각자 개인적으로 어려운 현실도 있고 주님의 이 몸된 교회로서의 어려운 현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기도하면 죽어가는 자를 살리시는 주님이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고 끝까지 나아가서 믿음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게 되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